저희는 지금 장 보러 왔습니다.
인충이네.
<laughs> VLOG 장 보러 와서 고기 사러 가고 있어요.
아니, 새끼 인충하다 대답도 안 한다, 미친 새끼.
<laughs> 삼겹살 6,000원, 목살 6,000원씩 사러 가려고.
힙한 노래 좀 틀어주면 안 돼? 신나는 노래 없나?
캠핑하고 도착했습니다. 요쪽에서 요 근방에서 어디 텐트를 치고 고기를 구워 먹을 것 같아요.
야, 비 많이 온다. 야, 차 탈래?
<laughs>
어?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야, 이거 뭐 받쳐야 되나? 뭐? 여기다가. 뭘 왜 받치는데? 저 올리라는데. 뭘 왜? 이거. 어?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됐나? 아, 이 정도면 되겠지. 더 넣을까?
어, 그만, 그만, 그만. 와, 여기 화장실 전망 죽이네. 여기.
어.
어깨 안 봐. 어깨 안 봐. 어깨 안 봐.
그거 락키남, 락키남.
사기다. 못 먹는데 너무 뜨겁다.
왜? 아무도 먹더만.
아.
야, 딱 이 각도인데? 먹방 각도가?
이거 수술을 뭐 잡을 거 없나 이거? 위에 올려놓을까?
고구마 넣어 구워 먹고 있습니다.
숲, 아, 오면 되겠다. 아, 그거 뭔가로.
아니면 나무 위에다.
맥주를 하나 더 먹겠습니다. 와.
이거 위에 덮으면 더 잘 탈 것 같지 않나?
덮어.
나무 덮을게.
오케이. 칭따오 먹겠습니다. 칭따오. 와. 아. 와. 와.
하고 있나? 뭐가?
고구마에 김치입니다. 아. 이야, 제대로 먹습니다. 와, 완전 원숭이 닮았죠? 와. <laughs> 와. 건배.
When all the rivers flow into the ocean, every little wind turns into stone. What if everybody's used to their own feature? What if we got nothing more than this? Nothing more than thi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agic. Remember what I told you about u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agic. Remember what I told you about us. About us. About us.
고기 구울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가 샤워 나오지 않나? 아, 니가 그래도 나올 수 있을 거야. 소금 하나 치잖아. 아주 좋은 거야, 근데.
응.
삼겹살 기분.
놀도 안 보이네.
어?
구름 지나가면 그냥 안 보인다.
그러니까 그런 거 보려고 생각. 노을이 안 보이는 날씨다. 구름이 많고.
이거지. 확실히 촛불이가 기름기 덜 빠져가지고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처음 거는 기름이 너무 많이 빠졌다.
오케이.
수도권 감질나게 먹어야 돼, 이걸 보니까.
이런 게 이런 그 재미지.
갬성이가.
응.
내 장갑 컸으니까 붙어 기름.
아, 업그레이드 시켰네.
근데
2,000원짜리 갑니다. 4,000원짜리로 스테이크 같다. 이딱 고기 초보자들이 고기 딱 처음 굽잖아. 바로 뒤집으려면 그 철판에 붙어 있다고. 살 약간 익으면 이게 자동스럽게 잘 쓰러지거든. 사회생활의 그거래. 상사들하고 회식할 때
고기 잘 구우면 개꿀팁 많아. 뭐 존나 맛있게 먹는 그거
모르는데?
두께를 손 한 마디로 섞는 거야. 삼겹살을 한 마디요.
두께 가만히 계속 그런 거 아이가.
그래가지고 조금씩 이거를 이 비계층 먼저 굽는 거라 세워가지고 바삭하게 막 굽고 양면을 다 구워. 그렇게 해가지고 바로 자르는 게 아니라 다 구웠을 때 놔둔 다음에 좀 더 기다려. 레스팅 해주면 육즙이 싹 모인대. 그때 썰어가지고 먹으면 개 존맛이라고.
잘랐다. 잘라.
소금 찍어 먹으면 소금 뿌려서 찍어 먹으라.
난 된장, 김치,
미국 사람 솔트 아이가
어? 미국 사람. <laughs> 내 미국인 아니다 이가.
미국에 있는 바란다 이가. 이 약간
아!
이건 진짜 개싸배마다.
니 먹으라 그거.
아이 버려. 나 버려라. 근데 좀 방금 좀 심했던 게 사과해라.
<laughs> 미안, 미안. 아, 진짜 난 굽는 거 도와주려고.
내가 할게 이거는.
오케이.
내가 볼 때 이거 너무 중요해. 이 호일죠, 호일. 왜?
이게 추우니까 밖에 꺼내놓으면 바로 익거든. 고기?
뭐 불 위에 계속 얹어져 있는데.
그러니까 바로바로 먹으면 되는데. 가보라.
이야.
이렇게 많다주?
오.
응.
오케이. 쌈장 얹고, 쌈무와,
내 밥수가 왜 이렇게 차가운데?
와, 존나 맛있겠다.
형 방송 안 해요, 요즘.
군대 갔지?
아직도 안 끝났네.
응? 작년 9월로 간 거 같은데?
왜 이렇게 늦게 왔다고?
응. 30살 돼서 갔다. 야!
주방 건다.
나 그때 흥분이니까.
이거 들고. 바로 오네. 냄새가 매콤한 냄새 나더라, 맞지?
쪽갈비입니다.
아론. 우리 이거 빨리 꺼먹고 상자 먹자. 내거 밥.
따그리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이거?
형이 밥 말아보라, 야. 아, 니무라, 니무라, 니무라. 이거 안 먹기지? 버린다, 이거. 밖에.
뭐, 버려.
하나다 맛있어.
아, 맛있다.
남은 게 양열이 아니지? 남았네.
나 또. 아, 된장찌개 지금 맛있는데?
이거 집게 빼면 안 빠지나? 집게로 잡아가지고.
뭐?
이거. 뭐죠?
난 몰라. 나 아무것도 몰라.
이거 먹지 마, 집게.
근데 진짜 해산물 잘 안 구워 먹어봐서 모르겠다.
좀 최대한 익혀보고 기다려보자.
야, 된장찌개 맛있는데?
확실히 이게 밖에서 국물이 최고라니까. 밖에는.
아.
정말 잘못해야 돼.
그래, 아프신데 이런 건 만나 해주시노?
아프면 누워있지, 맞지? 아프면 그냥 누워있으라 해라.
그것도 말씀했다.
깝치 말고. 아니, 까불지 마, 누워있으라. 걱정되니까, 진짜로. 누워서 잠이나 자라 해라.
어? 아, 정현이 뭐한데? 정현이 보고 얘기해라, 씨발. 앞으로 누 잘라고 옆에서.
누구?
정현.
종현이 왜?
김정현. 누가 빼면 정현이지. 아, 뭐, 몰라. 진짜 그때 뭐, 야, 앞에 아예 몰라.